안녕하세요. 안드로이드 디펜스 게임. 이번 시간은 이제 총알하고 총알을 날렸을 때 이제 좀비가 에너지를 체크해서 에너지가 다 닳으면 이제 사라지는 그런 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존에 이제 클래스에서 총알 클래스를 하나 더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체크하는 부분들이 좀 들어갈 겁니다. 기존 프로젝트에서 또 복사해서 프로젝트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실 분은 건너뛰시면 되겠습니다. 이 복사하는 부분은. 예, manifest 기능 복사했고요. 자바 클래스도 복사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미지도 복사를 하겠습니다. 예, 복사가 완료됐고 이제 이전 프로젝트는 닫겠습니다. 예, 새로운 프로젝트가 생성이 됐고요. 이제 저희가 만들 것은 총알입니다. 총알 클래스를 만들었고요. 총알 클래스가 하는 건 이제 조금 여러 가지가 있죠. 기존에는 이제 블럭에서 블럭대로 움직이다 보니까 좀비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지만 총알은 직선으로 움직이는 그런 알고리즘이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그 에너지에 따라서 좀비나 이런 솔저로부터 어떤 파라미터를 받아서 전달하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겁니다. 예. 이렇게 처리를 하고요. 일단 이것도 양이 많기 때문에 복사해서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옛날 걸 그대로 쓰다 보니까 병사라고 나오네요. 예. 총알의 경우 이제 세트 타입이 있죠. 그래서 총알의 에너지가 이제 어택 포인트에 따라서 에너지가 5냐 10이냐로 구분이 되고요.
뭐 기존 거는 그대로 상속받아서 만들었는데 문제는 이제 직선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시작 블럭과 끝 블럭이 있으면 이 시작 블럭과 끝 블럭 사이에 갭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블럭대로 움직이는 건 아니고 블럭의 좌표, 블럭의 인덱스를 받아서 시작 블럭의 위치 그리고 끝 블럭의 위치, 그러니까 이 시작은 병사가 있는 곳이죠. 그리고 타겟은 좀비가 있는 위치가 될 겁니다. 그래서 병사가 가만히 있다가 좀비가 가까이 다가오면 이 자기 위치에서 좀비의 위치로 총을 쏘는 거죠. 그럼 그때 갭을 10분의 1씩 갭을 두어서 그 10분의 1의 갭만큼 메꿔가면서 이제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총알은 이제 총알도 마찬가지로 think라고 하는 method를 만들어 놓고 임의의 method입니다. 그래서 얘가 루프를 돌면서 현재의 위치를 이 갭만큼 플러스를 하는 거죠. 10분의 1씩 계속 증가하거나 감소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타겟을 찾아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타겟까지 가서 이제 왔다라고 하면, 타겟까지 왔다라고 하면 약간의 오차를 이제 둔 거죠. 해당하는 그 병사는 이미 쐈으니까 쏜 게 끝나게 되고요. 해당하는 좀비는 에너지를 감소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소스가, 코드가 좀비 쪽에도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총알은 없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활성화를 종료합니다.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고요. 뭐 나머지는 이 부분도 필요 없으니까 그리기도 필요 없습니다. 예, 나머지는 뭐 그대로죠. 이렇게만 구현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소스는 그대로 다 제공이 되니까요. 해당하는 소스에서 참조하시면 되고요. 총알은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총알이 발사되는 부분을 구현을 해야 되겠죠. 그거는 이제 renderer 쪽으로 다시 이동을 하겠습니다. Render 쪽으로 이동해서 예, 까지 많이 만들었네요. 그럼 이제 총알을 만드는데 총알은 생각보다 좀 많이 나가겠죠. M 은 U 한 400개 정도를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제 soldier마다 총알을 다 쏘기 때문에 한 400개 정도를 만들어 놔서 이제 빈 거를 루프를 돌려서 돌리는 형태로 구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onSurface create에서 400개를 초기화를 해야 되겠죠. M bullet은 0부터 400까지 이렇게 작을 때까지 총알이 되고요. 그래서 총알을 초기화를 하고 얘도 이제 던져서 이렇게 던져서 리소스에서 총알의 이미지를 할당을 해주고요. 그럼 resource manager에서 load resource에서 bullet을 받죠.
Bullet을 받습니다. 얘는 array죠. 총알은 이미지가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만 추가를 하겠습니다. Private static int m handle bullet이라고 하고요. New 하나니까 죄송합니다. Static int고요. 또 load resource의 bullet에 처리하면 되죠. 이 부분은 약간 복사해서 bullet이라고 하는 게 이제 처리가 됐는데 bullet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여기에 있는 거죠. 간단한 총알 작은 이미지입니다. 이 총알 이미지를 받아서 총 400개의 총알의 비트맵에서 이미지를 할당을 받습니다. 사이즈는 20, 20으로 아주 작은 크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총알의 이미지가 할당이 됐죠. 그럼 이거를 받아서 총알을 쏘는 것은 군인이죠. 그러니까 renderer에서 이제 리소스가 관리가 되고 여기서부터 이제 생성할 건 아니고 총알이 활성화되는 거는 이제 우리가 군인이 생각을 하는 거죠. 군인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총알도 생각을 해야죠. 일단 총알이 생각하는 걸 먼저 만들고 400보다 작을 때까지 i 뿔뿔에서 m bullet i.think를 해줍니다. 그럼 이제 총알은 자기 역할이 나오면 움직이기 시작할 거고요. 문제는 이 bullet이 병사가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 이제 병사가 원래 병사 안에다 이 로직을 만들어도 되지만 일단은 파라미터를 자꾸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밖에다 좀 만들겠습니다. Attack zombie에서 soldier i가 attack zombie에서 밖으로 좀 빼겠습니다. 이 attack zombie는 뭐냐면 병사가 자기 근처에 좀비가 왔는지를 체크해서 처리하는 거거든요. 자바는 기본적으로 참조 전달이니까 그 부분 좀 편하죠. 예, soldier가 됐는데 이 부분은 약간 복사를 해서 다시 넣어놓겠습니다. 어떡하냐면 불필요한 걸 좀 지우고요. Soldier가 이제 attack이 true면은 넘어가고요. 예, 그 다음에 좀비를 for loop를 돌면서 체크합니다. 이 부분을 약간 좀 당겨야 되겠네요.
Attack 좀비에서 좀비의 모든 상태를, 좀비가 다 모든 상태를 체크하는 거죠. 그리고 좀비가 현재 활성화돼 있다면 현재의 그 좀비와 군인의 위치가 블럭이 5 이내로 들어온다면, 가로 그 행과 열이 5 블럭 이내로 들어온다면, 이건 뭐 여러분들이 이걸 뭐 정방 사각형으로 할지 원으로 할지는 여러분들이 로직에 맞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좀비의 블럭과 군인의 블럭이 가로 세로 5 이내로 들어온다면 총알이 이제 발사가 되는 거죠. 총알이 활성화가 안 됐다면 뭐 그 총알을 쓰는 거고요. 총알이 활성화된 거는 현재 움직이고 있으니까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soldier의 am is attack이 이제 활성화가 되고요. 공격 중이라고 해서 활성화를 시키고 총알의 타입은 이 soldier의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군인이 1번, 0번이었다면 attack point가 5였고요. 군인이 1번이었다면 attack point가 10번이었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이제 bullet이 총알이 이제 나눠지는 거고요. 총알이 이제 아까 move to에서 좀비와 soldier에 해당하는 정보를 받아서 그 부분을 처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bullet이 총알이 move to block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움직이라고 처리가 되는 거고, 현재 그 자기의 attack soldier와 타겟 좀비 같은 걸 다 체크를 해서 처리를 하게 되고요. 만약에 이제 얘가 움직이다가 이제 좀비가 타겟이 이제 10 이내로 들어오게 되면 이제 총알이 맨 마지막 목적지에 10, 10 약간의 오차 범위를 인정해서 그 안에 들어오게 되면 attack은 false가 되고요. 해당하는 좀비의 에너지를 이제 깎는 거죠. 그리고 총알은 사라집니다. 총알은 활성화해서 뺍니다. 그래서 타겟 좀비의 decrease 에너지가 이제 구현이 돼 있어야죠. 타겟 에너지의 좀비의 decrease 에너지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구현을 해놓으면 에너지가 이제 10만큼 들어왔다고 하면 좀비는 자신의 에너지를 10만큼 깎고 에너지가 0보다 같거나 작으면 이제 좀비도 역시 사라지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총알이 다 이제 think에서 여기서 로직이 끝났다면 이제 draw 쪽에서 총알도 그려야 되겠죠. Draw game에서 render game에서 soldier도 있지만 여기도 이제 총알이 int i는 0부터 i는 400보다 작을 때까지 i 뿔뿔이고요.
M draw가 되는 거죠. 여기는 똑같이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돼서 실행을 한번 해보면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클릭해서 이제 다시 실행이 되는데 클릭하고 얘를 배치를 해야겠죠. 얘는 이제 5x5 안에 들어오면 총알이 생성돼서 발사가 될 겁니다. 여기다가 총알을 발사하죠. 자기 근처에 있으면 총알을 발사합니다. 지금 좀 빠르게 보여서 그렇지 한 번에 하나의 총알이 나가는 건데 속도가 빨라서 이렇게 보이는 거고요. 밖으로 벗어난 건 공격하지 않죠. 너무 잘 죽네요. 이거 에너지나 이제 컨트롤해서 이 에너지나 어떤 밸런스를 맞춰야 되겠죠. 다 놓겠습니다. 아마 통과를 거의 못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제 동작을 하겠죠. 좀 이번에도 좀 장황하게 설명이 됐는데 간단하게 좀 설명을 다시 좀 정리를 하자면 저희는 총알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었습니다. 총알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었는데 총알은 직선으로 이동을 하게 되거든요. 이게 직선 운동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블럭 위치를 지정을 해주면 직선으로 움직이게끔 어떤 직선의 위치만큼 이렇게 10분의 1씩 나눠서 그 위치를 계산해서 루프를 think에서 루프를 돌면서 이제 이동을 계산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총알이 있고요. 총알은 이제 soldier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을 그냥 밖으로 빼서 계산을 했고요. 그 부분이 think 부분입니다. Think 부분에서 여기서 이제 좀비가 움직이고 이제 총알이 군인이 생각을 하다가 이제 이쪽 부분에 군인별로 attack zombie라고 하는 method를 만들었죠. 이것을 원래 이제 밖에다 빼기보다는 soldier 안에다 좀 넣어서 같이 요 think 안에서 처리하면 되는데 현재로는 이런 파라미터를 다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좀 무리가 있어서 일단은 그냥 밖으로 빼서 구현을 했습니다. 여기 안에서 구현하는 게 사실상은 좀 맞겠죠. Attack 좀비에서 이 군인이 attack 상태가 아니라면 attack을 다시 하는 겁니다. 좀비가 살아있으면 좀비가 5 이내의 범위에 오게 된다면 공격을 하고 총알을 활성화시켜서 처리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해당하는 좀비의 에너지가 decrease 돼서 좀비가 에너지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0보다 같거나 작으면 좀비는 죽는 거죠. 이런 로직을 구현을 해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